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시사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능히 승리하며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고 믿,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만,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생각만 하고 계시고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가는 곳마다 마을마다 돌아다니시며 병든 자를 찾아다니시고 귀신 들린 자를 찾아다니시고 또 아픈 자를 찾아다니시고 문제 있는 자를 찾아다니시고 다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사실 예수님을 따라다니려면 매우 힘들었을 거예요. 왜? 이 동네 저 동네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매일매일 다른 곳을 가며 또 저녁에는 기도하시고 새벽에 또 기도하시고 낮에는 복음을 전하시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면 전부 행함이 없는 믿음이 아니라 전부 행하는 믿음이었다. 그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세상에 전파하기 위하여 수없이 돌아다니시며 가르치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 뭐냐? 우리도 생각만 하고 믿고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결국은 행함으로 성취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동을 옮길 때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일을 하시고 또 예수님 오시고 성령님 오시고 성령님 강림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며 방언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일을 하시지 하나님은 멈추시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멈추게 하는 방법은 뭐냐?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십오 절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예, 정말 먹고 살 것이 없는데 말로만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것은 아무 효력이 없다는 거죠. 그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또 더운 자에게 선풍기를 대주고 또, 어, 마음이 불편한 자에게 뭔가 도움이 돼줘야 그 평안함이 임한 것처럼 우리가 그 쓸 것을 주어야 된다, 그죠? 쓸 것을 주지 않는 사람은 이 말만 하는 것이 실제 행동이 없는 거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어떤 사람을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보이라. 행하지 않는데 어떻게 믿음을 보이나, 그죠? 행동으로 옮기는 자체가 믿음인 거죠. 우리가 행동으로 옮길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명령해야 귀신도 떠나가는 거지. 마음으로 생각한다고 나가지 않습니다. 강력하게 쫓아내야 되는 거죠. 어, 이 귀신도 믿는다. 예수님을. 어, 내가 하나님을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도 믿는다는 거죠. 예, 귀신도 믿는데 귀신은 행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죽은 믿음인 거죠. 우리는 행함을 가지고 우리가 보여야 될 점을 믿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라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리라. 믿음은 행할 때 온전하게 성취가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믿었고 가만히 있는 것이나 믿고 고향과 친척을 떠나라고 하니까 떠나니까 역사가 일어난 것이고, 기생 라합도 어, 또 이 주님의 사자들을 잘 접대해서 결국은 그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십육 절에 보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죽은 것은 뭐냐? 영혼이 없는 거죠. 프뉴마가 없는 것. 바로 영이 없으면 죽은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영이 없는 것과 같다. 우리가 죽은 것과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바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이 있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행동으로 옮기고 또 실천하고 역사를 이룰 때 하나님의 기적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도 실시간 새벽부터 기도하시고 낮에 복음을 전하시고 또 저녁에 기도하시고 날마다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완전병을 일으켜 소경을 눈을 뜨게 하고 모든 병을 고치며 귀신을 내어쫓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믿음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환경 속에, 우리의 직장 환경 속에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가 직접 나타내시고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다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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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 믿음이라고 우리가 행동으로 옮겨 역사를 이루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